오늘의 팔라딘은 뭘까요? 발팔라딘? 그래, 번개가 나오는 거 보니 드림딘이로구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켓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불속성 정손용딘, 얼음속성 홀프엠딘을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번개 타입을 보여드리러 찾아왔습니다. 디아블로2에는 210여 개의 스킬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사기 스킬로 불리우는 스킬이 몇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서의 순간이동, static, 팔라딘의 선고오라, 광신오라, 네크로맨서의 앰플과 로우레지, 그리고 시체폭발, 바바리안의 샤우트, 배틀오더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드림딘은 이중 5가지의 사기 스킬을 사용해 쾌적한 사냥을 하는 스킬 천재 드림딘입니다. 그럼 아이템 세팅부터 함께 보시죠. 무기는 조드룬작 에테 스톰래쉬입니다. 타격 시 15% 확률로 발동된 static과 높은 강타 확률 때문에 착용해줬습니다. 많은 분들이 번각 35% 붙은 초승달이 더 낫지 않냐 하실텐데 선고 오라에 저항감 줘주면 몹들의 저항을 완전 벗겨버리니까 35% 번각은 있으나 마나 했습니다. 그래서 강타가 붙고 전자기장 확률이 높은 스톰래쉬가 더 좋다고 생각해 착용해줬습니다. 그래도 가성비는 초승달입니다. 게다가 페블 초승달이면 폭속 없이도 4프레임 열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톰래쉬냐 초승달이냐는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 취향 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뇌가 더 좋지 않냐 싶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고뇌 엄청 좋죠. 하지만 고뇌 들 거면 물리질딘 하겠습니다. 몸통은 수수입니다. 순간이동과 투스킬, 45달려, 레벨 비례 힘 증가, 피해 감소, 레벨 비례 매차는 진짜 종합 선물 세트죠. 무조건 필요합니다. 방패는 꿈, 레거시명으로 드림입니다. 15 홀쇽 오라와 올레지 때문에 착용해줬습니다. 43 세타작일 텐데 49밖에 안 나와서 화가 많이 납니다. 피격 시 10% 발동된 혼란도 은근히 생존력에 도움이 됩니다. 투구도 꿈, 드림입니다. 마찬가지로 15 홀쇽 오라와 모든 저항 때문에 착용합니다. 요건 25래 잘 떴죠. 15 홀쇽 오라는 열이들이 약 3000 정도 오릅니다. 장갑은 20공속 강타장입니다. 물리딜이 생각보다 적어서 안수보다 강타를 챙겨주는 게 딜적으로 좋았습니다. 추천으로는 강타장, 매그너스장, 안수입니다. 벨트는 유니크 스웨입니다. 20회캐를 챙겨 13프레임 텔포를 사용하기 위해 들어줬고요. 10% 감속 효과도 은근 꿀옵션입니다. 귀깨미나 베로등고로 덴감을 챙기셔도 됩니다. 신발은 고어부츠로 밀리 3종 세트 챙겨왔습니다. 목걸이는 대군주 하이로드입니다. 드림딘에 정말 필요한 요소가 많은 효자입니다. 올스킬 1과 20공속, 레벨 비례 치타, 35 번개저항 전부 유업입니다. 반지 1은 레이븐링으로 명중률과 빙결방지 해줬습니다. 반지 2는 잡 듀얼링으로 듀얼 흡과 소소한 명중률 챙겨줬습니다. 인벤은 횃불, 애니참, 범파참, 콜투입니다. 스킬참 2장보다 콜투를 챙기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세 번째 무기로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스몰 잡 저항참입니다.
수화무기는 투지입니다. 폭발적인 속도를 켜 열이 4프레임을 땡겨오려 착용했습니다. 수화방패는 불사조입니다. 물약 대신 속죄 오라로 피마나를 회복할 수도 있고 투지를 사용할 때 딜 추가를 하기 위해 착용해줬습니다. 용병은 오막 쌍수용병에 쌍역병으로 저주풀기와 저항검수 저주를 발동시키기 위해 사용합니다. 몸통은 인내로 역병만으로는 부족한 딜과 높은 방어력을 챙겨주려 들어줬습니다. 투구는 슬가입니다. 바바에게 필요한 옵션이 잔뜩 붙어있어 착용해줬습니다. 참론작으로 빙결 방지해줬습니다. 일단 오늘도 딜 측정을 위해 악마집 막내 아들부터 조지겠습니다. 그럼 콜트로 수업해서 소리 질러주고 방패 켜주고 Let's go! 한번 켜주면 콜트의 지속시간이 2루까지는 가니까 어줍잖게 그랜드참 2장 들고 다니는 것보다 낫겠다 싶어서 제3의 무기로 쓰고 있습니다. 삼도류! 페블을 제작한 이유는 원래 용병에 넣어놓고 용병을 옷장처럼 투지랑 번갈아가면서 썼는데요. 돌다가 노아 한번 걸리면 짜증이 너무 나서 그래 그냥 쌍역병 주자 하고 본체가 들게 됐습니다. 보시면 30 홀쇼 오라가 산책을 하기엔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스톰래쉬 전자기장으로 피를 까고 로우레지가 터지면 그때 이제 오라 한 틱에도 녹일 수 있습니다. 피 마흡이 좀 부실합니다. 민맥댐 차이가 커서 만약 물리딜이 민댐으로 들어가면 피 마흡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이럴 땐 중간중간 불사조로 쭉 한번 빨아주시면 됩니다. 보스몹은 맥댐만 잘 터지면 열이 한 번에도 잡을 수 있습니다. 디아블로 컷! 어때요? 참 쉽죠? 자, 다음으로 성체를 돌아보겠습니다. 역시 13프레임이어도 순간이동이 있으니 순식간에 왕자까지 오네요. 소환 쫄몹 잘 잡는데 어쩐지 용병이 더 잘 잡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 열이 딜이 1만 10K는 쉽게 넘기는 데다가 송고오라 플러스 노래저주까지 뿌려대니 정말 강력합니다. 이번에 둘리 때리는 걸 보시면 노래가 딱 뿌려지면은 들어가는 딜 자체가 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스몹도 강타와 static으로 때리니 쉽게 잡죠. 간만에 갓캐 리뷰해보네요. 바알도 컷! 다음으로 카오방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께 사과할 일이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원소 데미지도 치명타가 터지면 2배라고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아마존의 치명타, 크리티컬과 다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치타, Deadly Strike, 직역하면 결정타는 원소 데미지도 2배로 터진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만 Resurrection 전에 패치가 돼서 원소 데미지는 증폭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물리 데미지 자체를 최종적으로 원소 데미지로 바꿔주는 스킬은 물리 데미지가 치명타로 들어간 상태에서 원소 데미지로 변환되는 방식이라 치타가 원소 데미지에도 적용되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물리 데미지만 치명타가 터진다. 단 아마존의 불화살같이 물리 데미지를 원소 데미지로 변환하는 경우 물리 데미 치타가 터진 수치에 퍼센트로 원소 데미지로 변환되는 것이라 최종적으로는 원소뎀이 치타가 터진 것처럼 보이나 원소뎀 자체가 치명타로 들어간 것이 아니다 입니다. 제가 잘 모르면서 떠들어댄 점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잘 알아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영상에 집중해보면 여러분 지금 보셨나요? 텔 타고 뒤로 살짝 빠지는 거? 이래야 저항감소 저주가 잘 뿌려집니다. 용병 유기하는 게 아니고요. 플레이하면서 느끼는 건데 역시 정석 빌드는 뭔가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슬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원래 앰플 늑두루 영상 들고 오려다가 이전 소환두루 조회수가 너무 처참해서 드림딘으로 긴급 교체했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소환두루나 물리질딘 안 보신 분들은 영상 끝에 링크 달아둘 테니 제발 한 번만 봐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비주류라서 그런가 썸네일이 문제인가 아니면 단순히 재미가 없어서 그런가 뭐 문제를 아시는 분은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정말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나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은 아마 독바바나 앰플두루로 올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Adiós 쌉숑. 원래는 구말렛으로 1막 광신용병에 폭속을 켜서 4프레임 열의를 치는 토르를 보여드리려 했는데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Let's go!